안녕하세요. 저는 코리아IT아카데미 대전지점에서 자바 backend 국비 과정을 수료하고 취업까지 성공한 백지원입니다. 감개무량합니다. 제가 공부한 시간들에 대해서 보상을 받는 느낌이고요. 회사에서는 C샵과 안드로이드 앱 개발 관련해서 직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자바가 아니라 C샵과 안드로이드 앱 개발 쪽으로 업무를 수행하는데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데 거부감은 없는지 물어봤습니다. 네, 이력서를 정말 많이 넣었습니다. 저는 고졸이지만 대졸만 뽑는 회사도 가리지 않고 최대한 이력서를 많이 넣었습니다. 대부분의 회사들이 대졸자 혹은 대학 전공자를 선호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저는 고졸이기 때문에 자격 요건부터 맞지 않아서 힘들었던 적이 있었지만 포기하진 않았습니다. 네, 아무리 수업을 들어도 근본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럴 땐 구글링을 통해서 최대한 기초 지식을 쌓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접하고 싶습니다. 제가 배운 자바뿐만 아니라 다른 언어도 배워보고자 합니다. 체계적으로 학생을 잘 관리해준다는 느낌이었습니다. 보통 수강이 끝나면 학생한테 무신경한 학원도 있는 걸로 아는데 취업에 성공할 때까지 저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케어해 주었습니다. 덕분에 아무것도 모르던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학원 다니길 정말 잘한 것 같고 끝까지 저를 케어해주신 강사님과 취업 담당자님, 멘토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